계세요. 모던TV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모던TV에서 벽걸이TV 시공팀의 팀장을 맡고 있는 경력 3년차 안병범입니다. 고객님의 방문 드려서 이제 벽걸이를 제가 깔끔하게 시공해드리고 있고요. 무타공 기법을 이용해서 구멍이 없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1인 업체가 아니라 제가 부서마다 많은 팀원들을 보유하고 있고 그만큼의 경력들이 있기 때문에 AS는 저희 무상 2년 동안 해드리고 있고요. 또 아이들이 있는 가족 고객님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 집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조금 더 안전하고 보기에도 튼튼하고 깔끔하게 그렇게 시공을 저희가 많이 해드리고 있고요. 저희 모던TV가 쓱싹을 통해 고객님을 만나뵙게 될 건데 저희 사원인 신뢰를 바탕으로 고객님에게 조금 더 안전하고 보기 좋은 벽걸이 시공을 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많은 연락주세요.